프리미엄 TV 수요가 OLED로 쏠리면서 OLED TV 시장 규모가 커져 이 전체 TV에서 차지하는 비중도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와 함께 OLED의 평균 단가도 오를 텐데요. 이 실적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을지 관련 종목 뉴스 알아보시죠. 올해 1,500달러 이상 프리미엄 TV 시장에서의 OLED 출하량 비중은 지난해 36%에서 올해 43%까지 늘어날 것으로 전망됩니다. 교체하려면 고가, 고급형으로 바꾸겠다는 뜻이 담겨 있는데요. 대표 디스플레이 장비주 야스 흐름 보시면 4거래일째 급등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빠르게 상승폭 확대하면서 22% 오르고 있습니다. LG 디스플레이가 재무 건전성을 선제적으로 강화하기 위해 LG전자로부터 1조 원을 차입했다고 공시했습니다. 바로 OLED 사업의 경쟁력을 키우겠다는 건데요. 장 초반 이 소식에 8%까지 상승했습니다. 지금은 상승분 살짝 둔화됐었지만 다시 끌어올리면서 7%까지 상승폭 확대하고 있습니다. 2023년형 삼성 OLED TV가 미국과 영국의 글로벌 유명 테크미디어로부터 잇따라 호평을 받았습니다. CNN의 제품 평가 전문 매체에 따르면 삼성 OLED TV는 화질과 기능 면에서 최고의 제품을 원하는 사람들에게 이상적이라며 풍부한 색과 극도로 짙은 검은색을 표현해 보는 내내 콘텐츠에 빠져들었다고 극찬했는데요. 삼성 디스플레이의 OLED 속도 기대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어제 약세를 보인 후 오늘은 다시 상승하고 있습니다. 현재 0.3% 오른 62,300원 선 지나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OLED 관련 종목 뉴스 알아봤습니다.
네, 먼저 아이폰 15 OLED로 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원래 같은 경우에는 삼성 디스플레이와 LG 디스플레이가 6월쯤에 양산을 시작할 계획이었는데 중국의 BOE의 생산 차질이 있으면서 양산 일정이 좀 앞당겨진 상황입니다. 그 모든 물량을 LG가 아니라 삼성 디스플레이가 다 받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데요. 일단 BOE에 어떤 생산 차질이 생긴 겁니까?
그 아이폰 이제 최근에 나오는 모델들 14, 뭐 15, 15는 아직 안 나왔지만 14 모델 같은 경우에 보면은 그 전화기 상단에 그 디스플레이의 그쪽에 이제 동그랗게 좀 파여 있는 거 그런 거 아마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 자리를 그 다이나믹 아일랜드라고 그래가지고 그 자리를 이제 hole in active area를 통해서 이제 구멍을 뚫어놨었는데 그 이제 그 구멍을 뚫은 거를 그거를 이제 기술이라고 이제 그 애플에서는 계속 그걸 어필을 하고 그걸 통해서 다양한 이런 어떻게 보면 어플리케이션을 이제 구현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었습니다. 근데 그거를 하려면은 결국은 디스플레이, OLED 디스플레이 상에다가 그 펀치를 딱 구멍을 딱 뚫어놔야 되는데 근데 그 구멍을 뚫은 그 사이사이로 빛이 새버렸다라고 하네요. 그 중국에서 만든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 그래서 일단은 그 애플에서는 이제 중국에다가 그 오더를 줬었던 것들을 전부 다 일단 커트를 하고 그 관련된 이제 고급형 그 OLED 모델 같은 경우는 일단 삼성 디스플레이가 다 맞는 걸로 그렇게 지금 이제 얘기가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대신에 이제 BOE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다이나믹 아일랜드 구현이 안 되어 있는 저가형 그 아이폰 SE 모델용 그런 이제 디스플레이는 BOE가 담당을 하게 되고, 삼성 디스플레이나 이쪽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가형 디스플레이, 그 아이폰의 고가형 디스플레이를 담당을 하게 되었다라고 지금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삼성 디스플레이가 아이폰 15 OLED 물량을 지금 받게 된 상황이고요. 아이폰뿐만이 아니라 애플이 차세대 아이패드와 맥북에 OLED 패널을 채택한다라고 결정을 하면서 지금 뭐 삼성 디스플레이라든지 LG 디스플레이라든지 디스플레이 업계가 지금 떠들썩하게 움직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에는요, 또 LG 디스플레이가 LG에게 또 돈을 빌리면서 OLED 사업을 강화시키겠다라는 입장을 밝혔는데 디스플레이 업계 전반적으로 좀 설명을 들어볼게요.
네, 우선 디스플레이 업황이 이제 바닥에서 턴을 하는 듯한 모습입니다.
네.
오늘자에도 지금 한국투자증권의 이제 애널리스트분의 코멘트를 보면은 대형 패널 업황은 이미 상승 사이클에 진입을 했다라고 이야기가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중대형 OLED 디스플레이 투자로 이제 중국과 격차도 벌어질 전망이다라고 하면서 사실상 이제 관련주들은 좀 바닥에서 턴을 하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디스플레이 관련주들이 이제는 좀 좋아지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금 이제 LG 같은 경우도 보면은 지금 LG전자에서 1조 원을 차입을 했고 이거를 이제 8세대 OLED의 투자 재원을 확보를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좀 더 보면은 이제 대형 OLED보다는 그 8세대 OLED와 XR 기기 디스플레이에 적용할 수 있는 올레도스 그리고 차량용 디스플레이 등의 투자 재원으로 우선 활용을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사실상 디스플레이 OLED가 이제는 XR 쪽도 좀 볼 수 있고요.
네.
그래서 XR 관련해서 오늘 선익 시스템도 관련 주로 많이 올라가고 있고 지금 시장의 흐름을 봐도 지금 디스플레이 업황 장비주들이 상당히 부진했었죠. 근데 지금 이러한 좋은 흐름의 기사가 나와주면서 기타 뭐 인베니아나 뭐 이런 종목들, LG 관련 그 장비주들, 이런 장비주들의 오늘 흐름이 되게 좋고요. 아까 방금 좀 기사가 나온 게 이제 단독이어서 조금 더 체크를 해봐야겠지만 삼성전자가 이제 용인에 반도체를 투자하겠다 아까 기사도 있었고 방금은 이제 정부가 충남에 디스플레이 클러스터를 하겠다 그래가지고 이제 계속해서 정부와 투자 이제 기업 간의 친화적인 그런 기사들까지 나오면서 디스플레이 전체적으로 좀 체크를 해봐야겠다.
네.
근데 이제 지금 다른 외신 기사를 보면은 이제 노트북 수요 같은 경우는 2분기에 크게 회복되지는 않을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을 잘 참고하시면서 투자를 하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말씀드려보고 싶습니다.
네, 디스플레이 업황이 점차적으로 좀 좋아지고 있습니다. 저점을 딛고 지금 상승으로 돌려주는 추세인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지금 이 시점에서 어떤 종목을 봐야 되는지 종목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가지고 오신 원차장님의 종목은요, 엔젯입니다. 오늘 6%대 좀 시세를 내주고 있고 특히 실적이 좀 탄탄하게 뒷받침될 것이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애플과 삼성전자 수주가 급증하고 있다고요, 차장님? 네.
예, 그 앞서 말씀드렸었던 그 가운데 이제 구멍 뚫는 <laughs> 애플폰에, 아, 가운데가 아니죠, 상단에 그 다이나믹 아일랜드 구현하기 위한 이제 hole in active area 그 구멍을 뚫는 거에서 그 사이로 이제 중국향 같은 중국 BO에서 만든 것 같은 빛이 새 나왔기 때문에 애플에서 킥을 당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근데 이제 삼성은 그 퀄에 대해서 통과를 했다. 근데 그 통과를 할 때에 가장 큰 역할을 한 것이 바로 엔젯의 기술입니다. 엔젯 같은 경우에는 그 이제 말 그대로 그런 그림을 보면서 이제 설명드리면 참 좋을 텐데, 디스플레이 가운데에 홀을 뚫어놓고 그 홀 사이사이로 나오는 빛이 나오는 그 구멍을 전부 다 코팅을 해가지고 막아버린 거죠. 근데 그 코팅을 하는 EHD 기술 같은 경우에가 엔젯이 이제 국내에서는 완전 그냥 독보적입니다. 혼자 다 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런 것들 때문에 이제 삼성에서 만드는 이제 애플향 그런 OLED 디스플레이가 많이 나갈수록 엔젯 같은 경우에는 고스란히 수혜를 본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접근을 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엔젯의 기술력에 대해서 좀 집중적으로 바라봐야 될 것 같습니다. 투자 포인트 잡아주셨고요. 부장님의 종목까지 만나보시죠. 자, 관련해서 LX세미콘 가지고 오셨고 최근 LX세미콘 흐름이 굉장히 좋습니다. 오늘 장에서도 계속해서 치고 올라가 주면서 지금 15% 가까이 좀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최근 흐름 왜 이렇게 좋았습니까? 네.
디스플레이 업황이 전체적으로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 바닥에서 턴을 하고 있는 건데, 사실 LX세미콘을 말씀드린 이유는 이제 그나마 덜 올라서 이제 이거를 좀 체크를 했었는데 오늘 좀 급등을 해버려서 우선은 강력하게 사야 된다 이런기보다는 좀 흐름을 지켜보면서 보자라고 말씀드리는데, 우선 LX세미콘 같은 경우에는 이제 DDI라고 해서 이제 디스플레이 구동 칩을 제조하는 회사입니다.
네.
근데 지금 이제 업황의 이제 기업 분석 보고서들을 좀 보면은 대부분의 디스플레이 기업들이 실적이 좋진 않았고 상반기도 그렇게 좋지 않을 예정이지만 이제 하반기 사실 주식은 꿈을 먹고 자라기 때문에 그러한 기대감에 지금 전체적으로 디스플레이 관련주들이 좀 강한 흐름을 보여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업체 역시 2분기에 이제 고객사의 아이폰의 점유율 확대에 따른 수혜가 예상이 된다라고 보고 있고, 2024년에는 아이패드에도 OLED용 신규 DDI가 공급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이제 LG만 이제 좀 있었는데 삼성 디스플레이도 신규 고객사로 제품 개발을 하고 있다라고 하고 있기 때문에 삼성 디스플레이가 지금 시장에서 디스플레이 업체 중에서는 지금 계속 뉴스화가 되고 있는 것만큼 이제 삼성 디스플레이가 신규 고객사로 갈 경우에는 충분히 더 기대를 해볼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2023년도 매출액이 1.8조 정도 예상이 되고 영업이익이 2,300억 정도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실적이 어느 정도 좀 하향은 안정화되지 않았을까라고 좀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뭐 15%나 오른 상황에서 이걸 봐야 됩니다라기보다는 이러한 흐름을 보면서 어느 정도 조정이 됐을 때는 좀 볼 수 있겠지만은, 하지만 이제 LX 세미콘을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은 디스플레이 관련해서는 덕산네오룩스, LX세미콘 이런 대표적인 부품주들을 좀 봐야 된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네, 오늘 두 종목 엔젯과 LX세미콘 좀 시세를 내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쫓아가다기보다는 말씀해주신 투자 포인트를 참고해 보시면서 공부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소폭 조정이 나왔을 때 매수의 기회로 삼아 보시기 바라고요.